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결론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에스겔의 결론이란 주제로 우리가 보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려고 합니다. 믿음은 내가 말씀으로 표현할 주, 표현할 수 있어야 우리의 신앙을 제대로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인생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돈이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의 삶은 돈에 대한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그 상처와 아니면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는 내가 어떤 믿음의 정의를 내리냐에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 주님이 사는 것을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자고 일어나도 내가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감사한 것이고, 그래서 에스겔 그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게 되었는데, 그가 사는 시대는 참으로 국제정세가 요동치는 그런 사회였고 모든 것이 흔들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격변기 때, 그리고 동시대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본토에서 남은 유다의 그 예루살렘에서 우상 숭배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또 바벨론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 에스겔은 그곳 포로지에서 하나님이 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유다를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그래서 이 에스겔의 전체적인 주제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이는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도 하나님이 여전히 통치하고 계십니다. 바벨론 땅에 끌려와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리고 그곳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은 통치하시고 그 나라도, 그리고 잃어버린 그 땅, 그 땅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뿐만 아니라 이 유대를 둘러싸고 있는 일곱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열방의 통치도 지속적으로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통치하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면 이제 오늘 어떻게 포로된 삶에서 살 것인가, 그것이 바로 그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에스겔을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그를 불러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었던 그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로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파수꾼이 된 이 에스겔은 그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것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포로로 끌려온 그들에게도 우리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내게 이런 고난이 겪는가? 우리는 가끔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단데, 하나님이 전능하시단데 내가 여전히 삶에 정말 턱턱한 그런 팍팍 막힌 삶에서 힘들어하고 있고, 하나님 계시다면 이런 일이 있는가? 세상 사람들도 이야기해요. 정, 이 땅의 많은 악을 보면서 우리는 시리아의 그런 어, 내용들을 보면서 인간 도살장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한 번씩 접하게 됩니다. 지금도 그 땅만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 그렇게 어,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악을 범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중국에서 펜타닐의 재료를 가져와서 멕시코에서 만들어서 미국에 와서 수많은 사람들이 질병보다 더 많이 죽어가는 젊은이들이 이 펜타닐에 중독돼서 죽어가는 그런 악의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왜 그들을 그만 그냥 놔두는가? 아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에서 하나님이 죄인들도 악인들도 때에 맞게 사용하십니다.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트로 같이 움직였던 하나님은 심판하시되 그들을 칼로 또 기근으로, 전염병으로, 동물들로, 짐승들로 그렇게 하나님이 해나갈 때 사람들은 자연재앙이고 사람들은 이상기후고 하지만, 사람들은 전쟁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도 여전히 하나님 실수하지 않냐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악한 자들은 반드시 또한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시는 하나님, 보이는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 지금 이 나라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그 하나님의 나라까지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기의 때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을 올바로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예순다섯 번씩 반복했던 것이 너희가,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여호와인 줄 알아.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셨다고 고백할 때 우리는 은혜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절망에서 찾아온 이 에스겔에게 찾아온 하나님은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엄청난 능력과 또 형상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 인생이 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죽은 나사로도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좌절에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면 우리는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인생을 움직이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포로지에 아무도 돌아보지 않아요. 나라도 망하여 버렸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그들에게 들려지고 있고 그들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환경이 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에스겔을 특별히 그를 하나님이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구로 그를 사용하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의 생활 자체를 하나님이 제어시킵니다. 그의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이 심판의 상징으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어요. 그래서 상징적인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긴 것이죠. 그래서 이 고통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마비돼 버려요. 고난이 닥치고 내게 들어오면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 기도라고 하는 것, 찬송이라고 하는 것들이, 말씀이라는 것들이 내게 전혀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들어오지 않고 무릎으로 꿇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믿음이 마비돼 버린다. 고난의 큰 쓰나미 앞에서 다 무너지고 그냥 내버려 두어버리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럴수록 더 기도하라는 것이고, 그럴수록 그 모든 일의 행위자 그리고 모든 일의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 재난을 겪어내는 수많은 성경의 저, 저자들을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라. 욥의 고난 같은 그 삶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매일 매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을 보내서 밤낮 부르짖는 그 말씀으로 내가 종일 종야 너희에게 외쳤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는 것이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 알고 이겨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릅니다. 내가 볼 때는 사막이고 내가 볼 때는 깜깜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내시고 하나님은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시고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올바로 바라보게 되면 누구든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 땅에 살아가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고, 오늘도 우리는 이 능력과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담대하게 허리를 펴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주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는 낙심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고 우리의 삶이 죄악의 한가운데 살고 있지만 거룩한 삶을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요구하는 것이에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오늘 말하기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자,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지금 고통, 사람들은 고통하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그렇게 물어보고 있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거룩입니다. 내 백성의 거룩이고 하나님 자신의 거룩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이 더럽혔어요? 그들의 삶으로 더럽힌 거죠. 아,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가서 말을 함부로 해요. 행동을 함부로 해요. 하나님을 경외, 말로는 신앙생활하고 직분을 가지고 참 어, 그렇게 살아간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윤리적인 개념도 없고 또 절제가 되지 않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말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데 그 행동은 정말 세상의 악한 행동과 전혀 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그 더럽힘을 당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아낸다고 그랬잖아요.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도 지금 세상 열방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받는 예루살렘, 유다, 이스라엘 그 사람들을 하나님 자신이 흩어버리잖아요. 하나님 믿는다면서, 하나님 믿는 성전도 있다면서, 하나님 믿는 그런 율법도 있다면서 그렇게 하는데 그 성전도 불타버리고 왕궁도 불타버리고 약속의 국민들은 죽고 포로되고 사라져버리는, 땅도 잃어버리는, 하나님 어디 계셔? 라고 하는 그런 그 일들을, 그런 사람들의 저주들을, 모욕을 하나님이 직접 감당하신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을, 거룩한 삶의 구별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전쟁과 죽음과 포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숨을 막힐 정도로 그렇게 거룩함으로 임하고 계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이 하나님이 일을 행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오히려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적이 되어서 쳐들어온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 우리에게 그 심판의 내용들, 하나님이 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아, 하나님은 좋은 것만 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악을 사랑이기 때문에 덮어두시고 그냥 모른 체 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서 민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끌어서 징계를 통하여서라도 하나님께서 바르게 세워나가는 거죠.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됨으로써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삶을 요구하는, 변화를 요구하는 그 하나님을 듣기 싫어합니다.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막아버리고 마음을 닫아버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다른 내 행동의 변화가 아니라 그냥 복만 주세요. 내게 돈만 주세요. 내게 건강만 주세요. 내 명예만 주시고 내게 필요한 것들만 주세요 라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의 하나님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은 너희의 삶에서 하나님을 올바로 알아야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그런 드라빈과 같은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마음대로 그렇게 기도하고 주술을 요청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것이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에스겔 선지자, 너희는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지금 순종하는 에스겔을 통하여서 얼마나 하나님의 사람이 순종하는가, 내가 에스겔을 말을 못하는 벙어리로 만들고 내가 에스겔의 머리털을 다 잘라내면서 삼분의 일은 불태우고 삼분의 일은 바람에 날리고 삼분의 일은 칼로 쳐가면서 또 사백삼십 일 동안 좌편으로 우편으로 그렇게 모로 잠을 자면서 소똥으로 땅을 만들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의 죄들을 그렇게 감당하고 심지어 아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못하는 그런 삶의 환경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로 그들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리 밤중에 그 이사가는 행장을 꾸리고 그들에게 외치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예루살렘이 망한다라고 그렇게 징을 치면서 외쳐도 노래를 불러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지만 에스겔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 똑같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 말씀에 귀를 닫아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이제 하나님은 소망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 나라가 망해버리고 그리고 그들이 다 무너졌다고 생각할 때 오히려 하나님은 그 백성을 더 새롭게 세우시며 이제는 그들을 소망 중에 이끌어내시고 에스겔 이끌어서 골짜기의 뼈들로, 마른 뼈들로 가득한 그곳으로 이끌어서 하나님이 질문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 이미 말라 비틀어져서 다 널브러져 있는, 바람에 흩어져 버린 그런 뼈들인 것, 다 조각조각 나버린, 제대로 있지도 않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하여서 이 뼈들이 바로, 바로 이스라엘이다라고 하는 거죠. 나라는 망해버렸고 흩어져 버렸고 어디 있는지도 알지도 못하는 그런 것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하니까 그 뼈들이 찾아오고 맞아지고 힘줄이 돋고 그래서 생기를 대언하니까 그들이 일어서서 큰 군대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죽어있는 생명이 없는 자들도 하나님은 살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생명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마른 뼈의 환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고 땅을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이고 남과 북을 하나로 만들 것이고 내가 다윗의 왕을 통하여서 너희를 통치할 것이고 그리고 너희에게 생명의 그 성전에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이 성전의 환상을 통하여서 사라져버렸던 그들에게 성전의 치수들을 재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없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눈에는 분명하게 있다. 그래서 치수들을 재면서 그곳에서 성전의 문지방에서 생명수가 흘러가므로 가는 곳마다 고기가 살고 땅이 회복되고 나무들이 살고 열매를 맺게 되는, 죽어버린 그런 사해바다까지도 열매를 맺게 되는 많은 은혜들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통치하시면서 기업을 주시는 것, 에스겔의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다스심으로 끝나게 됩니다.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큰 그 결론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 삼마, 거기 계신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지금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것을 신약적인 언어로 이야기한다면 임마누엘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에게 힘겨운 고난의 삶이 되어지고 있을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지혜로운 계획들을, 전능하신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떠나버렸던 그 성전의 영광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좌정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우리를 성전 삼고 하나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면 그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거룩한 하나님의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구별된 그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령의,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 안에서 생수처럼 흘러나는 생명의 회복자, 또 성령의 증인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이 살았던 그런 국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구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살지를 날마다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주께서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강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으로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 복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성전 삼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강같은 흐르는 생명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 우리의 이웃들에게 삶에서 주님의 거룩하신 사랑으로 섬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